자녀 교육에 있어서 신앙 교육을 어떻게 할 것인가? 특별히 이제 신앙 교육, 또 아니면 또 인성 교육, 아니면 또 지성 학습에 관련된 거. 성경에서는 이것을 믿음 교육, 그리고 또 착한 양심 교육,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또 믿음은 아이들에게 계속 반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침으로 이루어지고, 또 모범으로 보여줘야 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날마다 거듭나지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부모세움의 권창규 박사입니다. 전 세계 잃어버린 다음 세대 회복시키는 사명 감당하고 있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우리 이제 믿음 교육 관련된 거에 대한 전체적인 그림을 먼저 한번 살피고 이제 두 번째 우리 부분들 다루도록 그렇게 할게요. 전체적인 부분이 첫 번째로 우리가 지난번 우리가 봤던 것처럼 온전한 복음 교육이 첫 번째 부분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가정 예배입니다. 가정 예배. 세 번째는 온전한 주일 성수 부분이 되겠고요. 네 번째가 이제 여호와 절기 교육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이제 이 파라샤라 그러는데 성경 읽기, 카라라고도 표현하는데요. 카라 읽기와 말씀하야 하는 것. 그리고 어, 여섯 번째는 말씀을 어, 연구하는 다라시 하는 것. 그리고 일곱 번째가 말씀을 어, 샤파트, 토론하는 부분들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는 말씀을 이렇게 지켜 행하고 그리고 이제 가르치는, 예, 아싸하고 그리고 라마드 하는 것. 이게 이제 여덟 번째에 속하고요. 아홉 번째가 이제 어, 아침 기도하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열 번째가 복음을 전파하는 것. 이렇게 해서 총 믿음 교육과 관련해서 열 가지 부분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보니까 한 다섯 번째 우리 말씀을 읽고 하야 하고 다라시하고 이렇게 하는 부분들은 우리 지지난 시간에 말씀의 일곱 가지 다루면서 다루었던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우리 지난 시간에 우리 공부했던 온전한 복음 교육, 그리고 어, 가정예배, 그리고 주일 성수, 그리고 절기교육, 이 부분들이 좀 더 집중적으로 여러분과 함께 나누도록 하고요. 어, 우리 다섯 번째 이후에 그 부분들에 대해서는 어, 이미 우리가 앞 시간에 다루었기 때문에 제가 한번 간단하게 정리하도록 그런 부분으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이제 가정예배에 관련된 얘기를 여러분과 함께 하겠는데요.
보통 가정예배 그러면 가정예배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드려야 된다는 거에 대해서 생각을 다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가정예배를 드리는 경우가 잘 없습니다. 그리고 드린다 하더라도 어떻게 드려야 되는지 잘 몰라요. 저도 이제 신학, 신학대학원 다니고 이렇게 하는 동안 수업 중에서 가정예배와 관련된 거 수업은 한 번도 없었어요. 예. 어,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우리가 이제 생각은 그렇게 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어, 신학교에서도 가르쳐지거나 아니면 교회에서도 가정예배를 어떻게 해야 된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실제적으로 그렇게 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초대교회에서는 이 가정예배가 매우 중요한 아, 이 믿음 교육에 있어서 중심을 이루는 부분이 됩니다. 그러니까 복음이 이 바탕을 까는 기초에 해당된다면 어, 그 부분에 있어서 가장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것이 가정예배다. 그렇게 예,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온 가족이 말씀으로 하나 되는 그런 부분에 해당되는 것이 가정예배인데, 보통 이 가정예배를 가정식탁예배다, 보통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이제 가정예배를 드리는 부분과 더불어 이제 언제 그럼 가정예배를 드릴 거냐, 아, 이렇게 할 때, 어, 그냥 뭐 우리가 드리고 싶을 때, 아니면 어떤 가, 어떤 경우에는요 매일 가정예배 드리는 경우도 있고, 또 어떤 경우는 일주일에 몇 번 정도 이렇게 이제 하는데, 초대교회에서는 가정예배를 어, 안식일에 가정예배를 일차적으로는 드렸습니다. 어, 그것이 이제 유대 사회에서 구약으로부터 내려오는 안식일에 가정예배를 드렸고, 그리고 왜냐면 그들이 안식일을 지켰지 않습니까? 그리고는 이제 초대교회 오면서 어, 안식 후 첫날 주의 날이라고 표현했죠. 그래서 주일이라고 우리가 말하는데, 이제 그들이 주일에 하나님 앞에 가정예배를 드리는 부분으로 이렇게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언제 그것을 드릴 거냐? 그러니까 요 두 번째가 가정예배고 세 번째가 이제 주일 성수 부분인데, 우리 믿음 교육에 있어서 중요한 요소가, 아, 그런데 이 주일 성수에 있어서 첫 번째에 해당되는 부분이 가정예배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제가 여기 주일과 관련된 부분은 요 다음 부분에 좀 더 자세하게 여러분에게 설명을 할 건데, 에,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주일 성수한다 그러면 하루가 이제 해가 지면서부터 하루가 시작되거든요. 에, 안식일도 그랬고, 그러니까 주일이라 그러면 토요일 날 저녁부터 해서 이제 일요일 오후까지, 저녁까지 요렇게 이제 하루예요. 근데 하루가 시작되는 지점에서 토요일 날 저녁에 이제 어, 유대인들은 아, 그 샤밧이라고 그래서 어, 안식일 날, 금요일 날 저녁에 해가 지면서부터 한 여섯 시나 일곱 시 이때로부터 안식일이 시작되고, 그때 제일 먼저 하는 것이 뭐냐면 이제 가정 예배를 가정에서 드립니다. 어, 이제 그런 어떤 뿌리를 갖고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주일 성수와 더불어 이 가정 예배와 관련된 부분들을 다뤄야 되는데, 그런 측면에서 매우 중요한 부분들이 어, 되었습니다. 어, 가정 예배는 당시 어, 이 안식일 날 그들이 가정 예배를 드렸는데요. 유대인들은 어, 그들이 뭐 우리로 얘기하면 교회도 없고 목사님도 없고 이런 상황들이 없을 때에도 그들이 가정에서 정기적으로 가정예배를 드렸기 때문에 이 신앙을 계속 전수하고 이어갈 수 있는 매우 중요한 그런 역할을 했던 부분입니다. 어, 많은 수세기 동안 가정예배에 대해서 제대로 정리됐거나 이런 부분들이 잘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초대교회에서는 어떻게 가정예배를 드렸는가, 우리가 이 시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그들은 가정예배를 드린다 그럴 때 먼저 준비일, 예비일이라 그러죠. 예비일. 안식일 예비일이 있었습니다. 안식일 예비일. 자, 우리가 여기서 이제 안식일과 관련된 부분과 주일에 대한 부분을 좀 간단하게 언급을 할 필요가 있, 있, 있는데요. 어, 구약에서도 그렇고 초대교회까지만 해도 예수님 부활 이전에는 안식일을 그들이 지켰습니다. 예, 십계명에서도 네 번째 계명이 안식일 계명이지 않습니까? 이건 매우 중요한 부분이에요. 어, 왜냐하면 그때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섬길 수 있는 매우 중요한 부분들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시고, 그리고 나서 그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날이 안식 후 첫날, 지금 우리, 지금으로 얘기한다면 일요일이거든요. 일요일. 그래서 이제 주의 날이라고 해서 그들이 안식 후 첫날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원래 하나님이 안식일을 주셨는데 히브리서의 말씀처럼 인간이, 죄된 인간이 진정한 안식을, 참 안식을 얻을 수 있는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우리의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이상 참된 안식을 누릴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초대교회 이후로는 안식 후 첫날, 유대인들은 또 안식일도 지키곤 했어요. 그들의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부분이니까. 그렇지만 안식 후 첫날을 그들이 지켰습니다. 왜 그러냐면 참 안식, 죄의 문제가 해결되는 십자가와 그리고 그 결정적으로 부활하신 그 사건, 그 사건이 있는 부활의 날, 그날이 바로 안식 후 첫날, 지금으로 얘기하면 주일이죠. 그래서 주일을 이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날로 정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초대교회 이후에 지금 기독교에서는 우리가 이제 주일, 지금 현재 일요일이죠. 토요일 저녁부터 해서 이제 일요일까지 해가지고 그날을 우리가 주일, 주님의 날이다. 이렇게 해서 주일이라고 이렇게 정하고 그때 에, 교회가 함께 모여서 예배도 드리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또 성도들의 교제도 이루어지는 그런 날로 어, 이루어진 것입니다. 자, 그런 부분에서 어, 이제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주일을 얘기하려고 하면 그 뿌리가 어디 있어요?
뿌리가 안식일에 있어요. 그러니까 안식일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이해하지 않고 이제 구약, 구약에 보면 나오는 부분인데 이 부분에 대한 이해 없이 그냥 주일이다 이렇게 하면은 우리 주일에 대한 뿌리가 없기 때문에 많은 문제들이 생겨요. 주일을 어떻게 지키면 좋을까요? 뭐 이렇게 얘기했을 때, 근데 제가 연구를 해보니까 이 주일의 뿌리가 안식일에 있고 또 안식일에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특별히 부활이 이게 더 어, 이루어짐으로 온전한 안식이 이루어지게 됐잖아요. 이제 그런 측면에서 우리 세 번째 우리 해당되는 부분이 주일 성수인데 우리 간단하게 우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가정예배를 얘기하려 그러면 이제 안식일 날 이들이 가정예배를 드렸어요. 그러면 안식일 날 그들은 안식일 예비일로, 예비일로 어, 그들이 이제 금요일 날 안식일 시작했으니까 목요일부터 하루 정도를, 하루 정도를 준비를 했어요. 안식일 준비를. 그 안식일도 이제 어, 명절 중에 그들에게 여덟 가지 명절이 있는데 그 레위기에 보면 그 중에 하나 첫 번째가 안식일입니다. 명절. 주일 같은 경우에도 그럼 뭐가 필요할까요? 예, 주일 예비일이 필요하겠죠. 예, 하나님 앞에 예비하기 위해서 옷도 준비하고 여러 가지를 준비하는, 예비하는 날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그들이 그렇게 하는 날 뭐 하냐면 그들은 이제 대청소를 해요. 예, 집안 청소, 집을 가정에서 가정예배 드려야 되니까 집을 깨끗하게 하는 거. 그래서 앞에서 우리 어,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어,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뭐 안다 그러면 머리로도 알지만 그걸 지켜 행하는 것으로도 체험적으로 나타나서 그게 나타나야지 진짜 아는 거라 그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도 보면 우리가 깨끗하게 한다 이렇게 표현할 때도 하나는 집안 청소를 하는 거예요. 또 두 번째는 자기 몸을 목욕을 해. 깨끗하게 해요. 자, 그렇게 하면서 외적인 이런 부분들을 하긴 하죠. 또 자기 공간도 청소도 하고. 근데 더 궁극적으로 영적인 의미는 뭘까요? 일주일 동안 자신이 지은 죄를 회개하면서 자기의 영혼을 깨끗하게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가정예배를 드리게 되면 첫 번째는 아내이자 어머니가 촛불을 점화합니다. 촛불. 그래서 어머니가 초를 켜요. 예, 그리고 어, 가족들 숫자만큼 초를 켜거나 아니면 또 큰 초를 한 두 개 정도 해서 불을 켜거나 그렇게 하면서 어머니가 아니면 아내가 딸들과 더불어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으로 가정예배는 시작합니다. 그래서 어머니의 기도로 가정예배가 시작된다. 자, 그래서 이제 제가 초를 켜는 것 이렇게 이제 얘기하니까 어떤 분들이 초를 켜는 거 좀 이상하다는 거예요. <laughs> 한국에서 초를 켜고 그러면 이제 옛날에 좀 샤머니즘적으로 초를 켜고 빈다든지 아니면 뭐 이런 타 종교에서 했던 이런 게 있다 보니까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스라엘에서는 성경에서는 이 빛의 축제라는 것이 있을 만큼 이 빛과 관련된 이런 것들이 매우 중요한 부분으로 문화로 자리를 잡고 있어요. 지금도 그래요. 예. 그래서 이제 요한복음에 보면 참빛, 예. 누구시죠?
예수님. 예수님을 참 빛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죠. 예. 그러니까 그런, 그렇게 이제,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이해할 때 한국인의 관점과 세계관으로 자꾸 성경을 보시면 안 돼요. 예. 기록된 이 이스라엘 또 히브리인들 그 관점에서 우리가 그것을 이해를 해야 돼요. 유대인들은 이거 모르고 했어요, 그냥. 예, 촛불 켜고 했어요. 그런데 우리는 이 촛불을 다 켠다 그러면 뭐예요? 성경에 빛 대신 예수님 기억하는 거죠. 예. 그리고 또 의미가 이제 아내이자 어머니가 이제 뭐예요? 가정에서 빛의 역할을 해요. 예. 저희 집도 그래요. 제가 이제 집에 들어갔는데 제 아내 얼굴이 좀 어둡다, 예, 뭐 안 좋다 그러면은 집안 구석구석이 어두움이 쫙 깔린단 말이에요. <laughs> 그런데 뭐 어려움이 있고 이렇게 힘든 게 있어도 어머니가 막 밝게 웃으면서 막 그렇게 해요. 그러면은 아이들도 그렇지만 남편도 그렇고 가족 모든 식구들이 밝아지죠. 그러니까 어머니의 역할이 매우 중요한 부분이죠. 그런 부분에서. 그래서 빛 대신 예수님도 가르치고 어머니들이 뭐예요? 가정에서 빛과 같은 역할을 해야 된다. 이런 의미를 함께 갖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아버지의 축복 기도예요. 우리 아내로부터 시작해서 첫째, 둘째, 셋째, 넷째 뭐 이렇게 해서 축복 기도를 해줍니다. 자, 그래서 이제 유대인들은 아들들에게 에브라임과 므낫세 같기를 원한다. 영적이거나 물질적인 그런 어, 아주 능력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되면 좋겠다. 이렇게 해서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같기를 원한다. 딸들에게는 어, 사라와 리브가와 라헬과 레아 같기를 원한다. 열국의, 열국의 어미가 되고 그렇게 되기를 원한다. 이렇게 축복해줘요. 예. 그렇게 이제 두 번째로 그렇게 하고, 세 번째는 같이 이제 찬양을 같이 부르고, 네 번째로는 어, 어머니이자 아내를 위한 축복송을 불러줍니다. 잠언 삼십일 장에 근거한 그런 노래가 있는데 그 노래를 불러주면서 이제 온 가족들이 축복을 해줘요. 그래서 남편도 아들도 딸들이 막 이렇게 축복해주면 어, 어머니가 아주 이렇게 힘을 얻고 위로를 얻고 격려가 되겠죠. 예. 그런 부분에서 네 번째로는 이제 축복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 이제 포도주, 포도주 우리 이제 애찬하는 것입니다. 지금은 유대인들도 이제는 뭐 주식으로 뭐 빵이나 포도주를 먹진 않아요. 어, 그런데 가정예배 드릴 때 이제 상징적인 의미로 포도주 합니다. 저희 집에서 이제 포도주스를 쓰는데 포도주. 그리고 어, 이제 그리고 나서 이제 여섯 번째는 이제 정결 예식을 해요. 이제 손을 씻는 거죠. 손을 씻는 거. 세수식을 하는데 어, 이 이스라엘에 가보면 좀 이제 약간 규모가 있는 집들, 개인 집들 앞에는 정결탕이 작은 것이 있었습니다. 마을 어귀에는 정결탕이라고 큰 탕이 있어서 거기에서 이제 정기적인 정결 예식을 하곤 했어요. 예. 그리고 그래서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손을 씻는 것, 이것이 일반적으로 갖고 있었던 그들의 이제 하나님 앞에 회개한다는 그런 메시지를 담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정결 예식.
관련된 부분인데요. 그런 부분들을 합니다. 그래서 손을 씻으면서 일주일 동안 혹시 지은 죄가 있으면 회개하고 이런 시간들을 갖고요. 그리고 나서 가족들끼리 가장 가까운 가족들에게 좀 함부로 할 수 있잖아요. 우리가 말하거나 뭐 이렇게 하는 거를. 그럼 서로 허그하면서 용서하고 서로 용서를 또 구하고 용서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요. 그리고 이제 앞에서 이제 우리 포도주 먼저 그거 했는데, 그다음 일곱 번째는 두 번째 애찬으로 이제 빵을 이제 떼어서 줍니다. 어, 이, 어, 이 이스라엘에서는 이 가정예배 드릴 때 빵을 두 개 준비합니다. 왜 빵을 두 개 준비하냐면, 어, 그들이 광야를 지날 때, 어, 안식일이 되면 이틀치의 예, 음식을 하나님이 주셨죠. 그래서 그걸 거두었지 않습니까? 그것을 이제 교육하는 의미에서 빵을 두 개 준비 이렇게 합니다. 예수님 당시에는 늘 식사가 이게, 이것이었어요. 빵 먹고 그리고 포도주 먹고, 이것이 그들의 식사였거든요. 어, 식사. 그러니까 식사였기 때문에, 그러니까 예수님이 마지막 만찬 하실 때도 그것은 어떤 뭐 특별한 어떤 의식을 하신 게 아니고 밥 먹다가 그때 이제 마지막 유월절 만찬이었으니까 네 번의 잔을 먹었어요. 잔을 먹을 때 그때 그걸 먹을, 마시면서 이것은 내 피라고 얘기하시고 이것은 내 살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죠. 예. 이제 그런 부분에서 이제 이렇게 가정에서 애찬하는, 그래서 이 빵은 예수님의 이제 몸을 상징적으로, 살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예수님이 채찍에 맞으시고 십자가에 고통당하실 거 관련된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여덟 번째는 저녁 만찬을 해요. 제가 이 가정예배를 연구하면서 이 고린도 교회에, 고린도 전후서에 보면 나올, 나올 때 그때 그들의 어떤 분쟁이 있었죠. 어떤 분쟁이 있냐면 그들이 예배하러 오는데 음식, 먹는 음식 때문에 이 싸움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해가 좀 안 됐어요. 성경을 읽다가. 예. 뭐 좀 이렇게 음식 좀 가져오고 그러면은 뭐 예, 우리, 우리가 보통 생각할 때는 예배 드리고 나서 같이 좀 간식 나눠 먹고 이런 거잖아요. 뭐 그런 거 갖고 뭐 싸우나 그런 생각을 했는데, 이 가정 예배 이 보면은 이 예배 중간에 뭐 하냐면은 식사를 해요. 식사를. 참 특별하죠. 예. 우리 좀 이해, 제가 이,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 강의를 하면 어떤 분들은 어, 어떡해, 이 거룩한 예배에 중간에 뭘 먹는 잔 말이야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근데 히브리적인 이런 관점에서는 이스라엘에서는 이 먹는 식, 식탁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나누어지지 않으면 그는 우상 숭배의 제단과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먹는 빵은 곧 무엇을 상징합니까? 우리의 영혼의 빵, 말씀을 같이 상징을 합니다. 예. 그런 어떤 측면이 맞물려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저녁 만찬해요. 여덟 번째. 아홉 번째 이제 말씀 공부합니다. 가정예배의 꽃 중에 꽃이 뭐냐면 이 말씀 토론하고 연구하고 토론하는 거 시간이거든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가정 예배의 꽃인 말씀 공부 그리고 토론하는 거, 샤파트 하는 거, 그런 시간들을 가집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질문하고 또 때로는 질문지를 갖고 또 아이들이 또 자기가, 그러니까 이게 어, 이스라엘에서는 일주일 동안 매주마다 오십이 주, 오십이 주 이렇게 되면 그 매주마다 읽을 본문이 똑같은 본문이 있어요. 그 본문을 읽고 연구해서 가정예배 때 같이 나누거든요. 그러니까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유대인들이 그 주간에 말씀을 토론하는 그 주제나 본문은 똑같은 거죠. 예, 매해마다. 어, 그러니까 이제 일치감도 있고 또 같은 본문을 갖고 깊이 연구를, 연구를 해서 나누는 이런 부분들이 됩니다. 그러니까 윗세대, 조부모도 함께 하기도 하고요. 부모 세대, 그리고 손자 세대까지 삼 세대가 함께 말씀을 함께 나누고 이렇게 하죠. 자, 그렇게 이제 하면서 어, 이제 열 번째 이렇게 말씀을 나누고 이렇게 하는데 간식이 있거나 이러면 좋겠죠. 그래서 식사하고 나서 지금 성경 말씀하잖아요. 그러니까 후식을 먹으면서 이제 말씀 토론하고 이렇게도 합니다. 그렇게 이제 하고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에, 대화하는 시간 가지는 거예요. 초대교회 가정예배는 가족들 간의 관계를 돈독하게 하는 데도 매우 중요한 부분이에요. 맛있는 음식도 있죠. 그러니까 가정예배 때는 평소에 못 먹는 음식 준비합니다. 예, 이스라엘에서 가난한 집들도 이제 어, 준비해요. 그렇게 해서 좀 가난한 집들은 이 명절인데 음식 준비하는데 돈이 없거나 이러면은 이제 그들을 위한 이런 어, 음식을 제공하거나 이렇게 하는 그런 기관이 있어요. 그럼 거기 가서 그걸 가져와서 그걸 갖고 음식을 만들고 이렇게 해서, 그럼 애, 아이들은 마음에는 어릴 때부터 다른 날은 잘 몰라도 가난하고 힘들어도 아, 안식일은 정말 풍족하게 먹고 함께 가족이 즐거운 시간을 보낸다. 이런 부분으로 아주 좋은 이미지를 갖게 되는 것이죠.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고, 그러고 나서 이제 열한 번째로 이제 찬송을 부르고, 열두 번째는 째데까라고 해가지고 구제하는, 구제 헌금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기도하고 마무리를 해요. 제가 이제 가정예배 이렇게 드려보니까 여러 가지 부분들에 있어서 유익한 것들이 많은데, 앞에 순서처럼 준비를 하고요. 그리고 또 예, 주일을 준비하는 거죠. 예, 주-, 준비하고, 그리고 가정예배하면서 가족 간의 관계도 아주 유대관계가 돈독해집니다. 그리고 말씀으로 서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아이들과 말씀으로 나누다 보니까 아이들의 생각이 뭔지, 아이들의 고민이 뭔지, 또 이제 그 자리에서는 얘기 안 해도 아, 아이들에게 이런 걸 좀 지도해 주면 좋겠다. 이런 게 나중에 이제 메모를 해놨다가 나중에 따로 아이들과 좀 데이트하면서 얘기하기도 하고 이렇게 지도를 해줄 수 있죠. 가장 중요한 것이 말씀의 사람으로 만들어서 말씀을 전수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하나님이 주신 것이 가정예배입니다. 예. 이것을 가정에서 이제 하는 부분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그래서 가정예배는 단순히 그냥 막 가정예배 꽃이 말씀을 하는, 말씀을 토론하는 거고 이렇게 하는 거지만 그 안에는 갖가지의 많은 내용들이 함께 같이 담겨져 있어요. 복음을 교육할 수도 있죠. 예수님의 복음을, 그죠? 또 그리고 또 말씀을 가르치면서 말씀을 전수할 수 있죠. 기본적으로 또 식탁의 자리고 또 함께하는 자리니까 기본적인 예의와 또 어, 예절을 가르칠 수도 있습니다. 예, 이런 것들로 또 여러 가지 상징물을 통해서 예수님과 하나님에 대한 십자가에 대해서 가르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도구예요. 수천 년 동안 내려오는 그런 내용들인데 이것이 예수님에게 다 맞춰져 있어요. 성막이 예수님에게 구약에서 맞춰져 있는 것처럼 가정예배도 그런 포맷으로 이게 맞춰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이제 가정예배가 어떤 요소로 이루어졌는지, 초대교회는 이렇게 했다, 여러분에게 말씀드렸고, 어, 여러분들이 우리가 뿌리가 이 구약과 초대교회 뿌리가 있다. 그 토대에서 우리가 어떻게 가정예배 할 거냐. 에, 지난번에 우리가 온전한 복음교육과 더불어 가정예배, 좀 더 정확하게 표현하면 가정식탁예배, 이 부분을 어, 여러분 가정에서 주일의 첫 시간인 토요일 날 저녁에 만약에 할 수 있으면 제일 좋을 것 같고요. 꼭 그 시간이 어렵다면 좀 좋은 시간을 정하셔가지고 하시면 좋겠고, 또 그리고 순서가 열 한 몇 가지로 여러분 소개했는데 처음부터 이거 다 하기가 어렵다. 그럼 여러분들이 그중에서 몇 가지라도 이렇게 처음 시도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 가정에 가정예배를 통해서 말씀 전수가 이루어지기를 원하고, 우리 조국의 모든 어, 교회에 그리고 가정에 다 가정예배가 회복되고 살아나는 역사 있기를 축복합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백석대학교와 함께합니다.